그건 나를 생각하는 게 아니야. 저건 되게 이기적인 거야.
나는 너.
아, 왜 저래?
또바기.
ISFP 김민성입니다.
INFJ 남윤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ESTJ 김한서입니다.
ISFJ 곽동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중에서 제일 정상인이라고 할 수 있는 INTP 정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년째 ENFJ 김민경입니다. 안녕, 난 ENFP 황진이야.
ESFJ 전태희입니다.
ESTP 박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형 ESFP 이미강입니다.
ISTP 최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INTJ 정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1학년 2반 실장 ENTJ 김나윤입니다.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ENTP 지효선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INFP 1학년 2반 9번 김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ISTJ 이채원입니다.
이상형?
이상하다.
개드립 치지 마시고요.
눈썹이 진하고요. 그냥 키가 큰 사람. 네.
키가 작고 예쁜 사람이요.
내가 못하는 걸 잘하는 사람.
아, 멋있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저는 그런 내가 못하는 걸 잘하는 사람을.
목소리가 따뜻한 남자. 이런 사람이 좋아.
아, 목소리도 이상형에 포함될 수 있죠.
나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사랑에 잘 빠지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일단 귀여워야 되고 자기가 귀여운지 몰라야 돼.
동사과?
그게 포인트야 약간.
키가 크고 옷 잘 입고 머리 안 짧고 눈썹 진하고 코 예쁜 사람.
나는 너.
아, 왜 저래?
또바기.
Sweet하다.
나보다 말빨이 센 사람.
어, 진짜? 의외네. 말빨이 센 사람이 좋아?
그냥 어디 가서 무시 안 받고 다닐 것 같은.
저는 먼저 키가 작고 안으면은 한 번에 들어오는 체구가 좋아요.
저는 고마워할 줄 아는 남자가 좋고요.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 뭔가 좀 반전 매력이 있는, 겉과 속이 좀 다른, 아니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좀
겉바속촉?
약간 그런 느낌. 밀던 이상형이 있는데 인기 많은데 나만 보는 남자. 뭔 줄 알지? 알잖아. <laughs> 왜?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낚아채면 어떡해요? 그쵸?
제 보면서 말하세요. 제 혼내세요.
낚아채면 어떡해요?
그러면 어쩔 수 없는.
답이 없는 거지.
아니, 그 사람은 사귀고 다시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 뭐. 안 헤어지면 어떡해?
너무 별로다.
안 헤어지면.
근데 그 사람이 헤어지면
나는 호감이 어느 정도에 따라서 상관없이 그냥 다가가.
아, 오, 진짜?
직진녀 멋있어.
야, 근데 나는 내가 I인데 원래 연락을 안 하거든? 연락을 보지도 않고 전화를 해도 내가 자는 척하고 그냥 꺼버린단 말이야. 근데 그 정도로 연락을 안 봐.
와, 나 진짜 상처다.
아니,
나 그런 애들이 난
또바기.
저는 약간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에 대해 많이 알고 싶을 것 같아요.
질문 뭐였지?
뭔가 계속 찾아보고 관심을 가지는?
질문 폭격.
아, 그럴 것 같아요.
관심 있는 사람이 생겼다? 호감이다? 그럼 아무것도 안 하다가 이걸 좋아한다고 하면은 일단 연락부터 하고 계획을 다 짜놔. 계획 싹 다 짜놓고 걔한테 접근해야 돼.
아, 어떻게 할지? 얘한테 어떻게 다가갈지 계획을 다 짜놓는다고?
어떻게 친해지고 어떻게 말을 걸고 그거를 다 이렇게 머릿속으로 플랜으로 다 짜놓은 상태에서 걔한테 다가가. 근데 실패하면은 오케이 바이 이러고 그냥 끝. 끝.
완전 치밀하네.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아마 진짜 친한 애로 보면 다시 아마 나는 아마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친구한테 내가 좋아하는 것처럼 아씨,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 다시 할게.
콜라진요.
<laughs> 나는 아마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친구가 내가 얘를 좋아하는 것처럼 못 느끼게 좀 그런 식으로 다가갈 것 같아.
아,
약간 친구처럼 느낄 수 있도록 내가 너를 절대 이성으로 보는 게 아니야 이런 느낌?
아, 아.
그렇게 다가갈 것 같아.
저는 우선은 어떻게든 약간 그 사람 눈에 띄려고 막 지나다니고 그 사람 그 주변에 지나다니고 약간 좀 친해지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손톱 엄청 많이 하고 독 진짜 빨리 보고 많이 표현하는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혼자 과대망상증 <laughs> 약간 그런 기분. 약간 상황극 해주면 돼. <laughs> 얘랑
아, 얘 고춧가루가 꼈을 때?
서로 고춧가루 꼈어.
아,
썸 타는 사이?
썸 타는 사이야?
아니, 괜찮아요.
오, 야, 너 이빨.
오, 야, 너 이빨.
친구라고 치면은 아, 더러워 이 정도로 막. 네.
이러면은 이 고춧가루 꼈다고 말하기도 뭐하고 직접 떼주는 건 더 뭐하기 때문에.
진짜 지금 그냥 진짜 김정우면.
아, 그냥 김정우? 더러워.
근데 그렇게 했는데 상대방이 상처.
물컵에 물을 많이 따라서 야, 물 좀 마셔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아니, 대체 무슨 상황이 있었길래 나 때문에 죽는다는 거야?
지금 죽으면 안 되나.
그냥 난 저 말 들으면 좀 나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 주는구나, 날 정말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서 되게 감동받고 나도 너를 위해서라면 죽을 수 있어 이렇게 대답까지 해줄 것 같은데.
근데 봐봐, 나를 위해서라면 죽으면 안 돼. 그건 나를 생각하는 게 아니야. 저건 되게 이기적인 거야.
아니, 약간
나를 위해서
그럴 순 없나?
야, 그러면 난 죄책감 때문에 어떻게 살아 평생을?
아니 근데 그런 말이잖아. 약간 너를 지켜준다는 그런 느낌이잖아.
굳이?
그냥 뭐 내가 죽을게.
그래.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아니 약간 이런 거지. 가정을 해보면은 횡단보도가 이렇게 있어. 근데 네가 여기 서 있대. 이 애가 너를 이렇게 밀면서 너 대신 다칠 수 있다는 그런 말이야.
아, 싫어.
근데 그러면 나는 그럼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저런 건 이기적인 거야.
아 근데 당연히 내가 그랬어. 만약 너네한테 야 너네 그렇게 살면은 친구들이 싫어해 이랬어. 야 왜 날 째려봐.
너나 똑바로 살아 라고 하지 않을까?
어쩌라고.
어차피 네가 뭔데? 약간 이런.
아 진짜로 내가 그런 말을 했다는 게 아니라.
상처.
이게 TF인가 봐.
그러니까
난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모르는 것 같아.
아, 왜
그렇게가 뭔지.
아, 왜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데? 이럴 것 같아.
나도.
내가 어떻게 살았길래?
어, 진짜?
어쩌라고. 약간 뭐 그게 아니 뭐 어쩌라고 이럴 것 같아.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속으로 그냥 어쩌라고.
약간 엥?
뭐 관심이 많구나.
어떻게 볼래?
나는 그냥 전혀 그런 게 궁금하진 않고 그냥 기분이 나쁠 것 같아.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지? 이러면서. 아니 너 그렇게 살면 애들이 안 좋아하라는 말을 어떤 인성 쓰레기가 그렇게 말을 해.
애들 좋으려고 사는
윤재 완전 상처받았다.
어허.
슬플 것 같습니다.
왜 슬프지?
잠시 타임. 여기 너만 T 아니야?
아니 왜 슬퍼 근데?
근데 내가 인성 쓰레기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인성 쓰레기라서 저렇게 말을 하는 거야.
아, 내가 인성 쓰레기라서 저런 말을 듣는다고?
근데 우리 인성 쓰레기가 아니야.
맞아, 아니잖아.
그치? 근데 내가 인성 쓰레기 짓을 한 거는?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반성해야지.
반성하자.
야, 일탈 포즈.
아니, 근데 남자애들은 손절을 할 이유가 없어. 싸우잖아?
<laughs> 미쳤나봐.
5분 뒤에 화해.
맞아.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영상에 꼭 넣어주세요.
야, 이거 말하지 마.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5분 뒤가 아니잖아. 50년 뒤.
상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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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해.
네. 보고 있냐?
아, 너무 소심했다.
너무 빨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또바기.